네, 또 시험에 도전하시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서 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가장 긴장을 많이 하는 파트가 말하기 시험이죠. 어, 말하기 시험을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떻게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되는지를 알고 가게 되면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이 정해져 있는 말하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미리 가서 도착을 해서 대기실에 앉아가지고 자료 보면서 공부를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미리 이제 리허설도 좀 해보고 독일어 말하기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하고 있으면 수험번호랑 이름이 불려서 한 열 명 정도가 대기실에서 말하기 준비실로 이동을 합니다. 말하기 준비실로 이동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통 짐을 다 내려놓고 신분증과 검정색 펜 이렇게만 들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말하기 준비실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말하기 시험지랑 연습장이 있는데 앉아서 십오 분 동안 말하기를 준비를 하게 됩니다. B one 말하기 유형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 파트너와 같이 작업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B one 기준으로, B one 기준으로 첫 번째 말하기 문제는 파트너와 같이 계획을 짜는 건데요. 말하기 준비실에서 십오 분 동안 말하기를 준비한 동안 옆에 앉아있는 파트너와 같이 준비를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따로 준비를 해서 말을 나누는 거는 시험실 이동해서 처음으로 이 파트너랑 같이 대화를 하게 돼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는 각자 따로 준비를 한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말하기 준비 시간 십오 분이 다 끝나게 되면은 감독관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과 파트너 될 사람 두 명을 같이 짝지어가지고 시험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시험실을 이동하게 되면은 앉아가지고 감독관이 앞에 앉아있고요. 여러분들 파트너 옆에 앉아있고 말하기 시험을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말하기 문제에 대한 답안을 말하기에 앞서서 감독관들이 간단하게 몸풀기 질문, 스몰 토크을 하게 되는데요. 자기소개를 시키는 감독관들도 있고요. 때로는 자기소개 없이 바로 간단한 독일어 관련된 질문들, 독일어 왜 배우느냐, Warum lernen Sie Deutsch? 아니면은 독일어를 얼마나 공부했냐, 독일에서 살고 싶냐, Wollen Sie später in Deutschland einmal leben? 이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미리 연습을 해두고 여러분들이 답안을 한 번씩 생각을 해두면 당연히 유용하겠죠. 본격적으로 말하기 시험 문제에 대한 답안을 말하게 되면 파트너랑 같이 문제를 먼저 풀게 되고요. 그게 끝나면 한 명씩 발표를 시킵니다. Wer möchte anfangen? 누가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감독관이 물어보면은 당당하게 Ich möchte anfangen 이라고 얘기하시고 먼저 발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발표를 하게 되면 감독관이 파트너한테 Haben Sie vielleicht eine Frage? 라고 물어봐요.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방금 발표한 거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가요? 라고 감독관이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Nein 이라고 답하면 안 되겠죠? 그죠? 질문이 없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질문이 있냐 없냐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삼 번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대방 발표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게 실제 말하기 시험 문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독관이 여러분들한테 질문이 있어요 라고 의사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질문을 하라는 신호예요. 그러면은 파트너도 질문을 할 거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요. 감독관도 추가로 또 질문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면 비로소 그제서야 여러분들의 말하기 시험은 끝나고 파트너가 발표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파트너 발표를 여러분들이 경청해서 잘 들어야 돼요. 질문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파트너 발표가 끝나면 감독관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Haben Sie vielleicht eine Frage 하면 그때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말하기 시험은 아, 비로소 끝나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시험을 보시기 전에 최대한 많은 연습을 하고 말하기 시험에 임해야 좋은 결과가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